이십이 일째입니다. 백헌머리를 좋아하는 성하린. 음, 잘 자, 자.
하린이는 지금 외출 준비 중. 가면서 잤으면 좋겠다.
여자, 여자이기 위해 분홍 컨셉. 분홍색 안 입으려고 그랬는데 분홍 컨셉.
여자인 척. 근데 좀 껴입으면 불편.
아, 손, 손싸개 안 해도 되겠네.
아, 맞다. 손싸개 이거 할래 했는데 음, 귀염이. 이 속싸개는 이십 년 된 속싸개입니다.
이십 년 프랑스 장인의
이십 년 프랑스 장인이 만든 속싸개, 겉싸개. <laughs> 자꾸 속싸개를 겉싸개라는. 저게 더 편리한 것 같아요. 그죠?
음, 간편하고요. 자, 외출 준비 끝.
애한테 공.
아, 괜찮아. 용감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
음, 됐대, 됐대, 됐대. 됐대, 됐대, 됐대. 잘했어, 잘했어. 네, 안녕히 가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, 엄마.
엄마 저쪽에 가서 언니 계시는 거.
잘했다.
목욕시키지 말고, 어, 나중에 혹시 곪을 건데 약 바르거나 소독해주지 마세요.
아, 아무것도 바르지 마요?
네. 이십팔, 아니, 십팔 일 날 저기 비영관님 있어요.
네네네.
요거 안내문이니까 잘 읽어보시고.
그래도 많이 안 운다.
<laughs> 하린아, 음, 음, 아이고, 우리 딸 잘했어.
그지?